아, 간당간당해 보이는데. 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콩입니다. 리제로의 3.2 버전이고요. 가보도록 할게요. 자, 파랑색 자리. 매직 자리는 아니구나. 나 보라색 자리로 바꿨죠. 보라색 자리, 매직 자리는 파벳, 레어 자리는 레이스. 가보도록 할게요. 아, 여순이 어서오시고.
카사르네 템플라리 도움이 필요한가?
자, 벌처. 조커님 계시면은 칠야마 이번 판도 계속 유효한가요? 계시면 알려주세요. 자, 벌처 2개.
내 생각을 읽는 것 같고
그걸 눌러주고 가고, 자일하고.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예. 아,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은데.
도움이 필요한가?
쉽지 않겠네요, 이번 판. 자, 5개. 저그 2개에 드라군 하나, 히드라 뮤탈에 드라군 하나. 1개미 잘 잡는 순서.
준비가 끝났다.
드라군이랑 드라군이 제일 잘 잡지? 그리고 와서 마린 레이스 빼고 드라군 있으면은 웬만하면 다 잡아요. 마린 레이스 있을 때만 좀 조심하면 돼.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자, 아칸 하나 추가. 센터 아칸에 드라군 2개. 이거 잘하면 드라군에 아칸으로 해서 이게미 먹는 거 살짝 나올지도.
대군주를 맞이하라.
준비가 끝났다.
레이스, 마린, 파벳.
전투 준비 완료.
일단 파벳 업글 조금만 눌러줘. 요러면은 이제 라인은 좋았고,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한다.
일단은 드라군 나왔고, 뮤탈이면 편식인 것 같은데? 드라군 아까 드라군의 히드라 뮤탈이었잖아. 자, 뮤탈. 울트라 하나 더.
준비가 끝났다. 아둔 토리다스.
자, 마린 벌처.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스카웃, 스카웃.
도움이 필요한가?
자, 디파일러 추가됐고, 요러면은 약팔만한데, 아, 근데 팔라라 너무 늦었다, 약팔긴.
일단 그러면 그냥 편식되고 그냥 심라에 좀 가스 절약해서 이게 먹는 느낌? 약간 요렇게 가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래 울트라 하나씩 찍히는 건 좋고. 빠른 편식, 빠른 매편, 빠른 울칠 중에 뭘 제일 선호하냐고?
전투 준비 완료.
울칠이 제일 좋지 않을까? 빨리만 되면 울칠만큼 좋은 거 없는데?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는.
준비가 끝났다.
아무래도 울칠 되면은 편식이나 그남그녀는 따라오고 편식도 보통 따라옵니다. 초반에 400원이라 세. 거기다가 3번 합칠 수도 있고. 그래서 나 울칠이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준비가 끝났다.
오케이, 편식 됐고.
드디어
남고 파벳 타일러. 이 게임이 나도 먹어야 되는데.
내 생각을 읽은
그남그녀. 아, 이거 심라 돌기 전에 먹으려고 그랬는데. 까비.
내 생각을 읽은 것 같.
오케이.
전투 준비 완료.
살짝 아쉽지만 그래도 울트라 5개고, 소소해 소소해. 6개 나이스. 자, 하나만 더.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디바우러. 아, 해피유들러님 어서오시고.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매편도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다 크면 매편. 울트라 하면서 매편 되면 베스트. 심라 시민 쓰는 건 아직 아닌 것 같고. 아까 한번 봅시다. 레어레이스 나이스.
공격을 시작하자.
좋았다. R자리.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는.
탱크 아칸. 아칸 마저 볼게요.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하나, 아, 여기 하나 더 있구나. 오케이. Dragoon nice. 요번에 이개미 지금 돌려놓고 슬슬 끝나야 되는데. 솔직히 15라 전에 끝나야 되는데. 아, 매수도 3개구나. 예, 안 보입니다. 이게
전투 준비 완료.
나도 분명히 보고 있는데 한 번씩 안 보여.
준비가 끝났다.
아, 고맙습니다.
좋았어.
야, 근데 울트라는 언제 줌?
전투 준비 완료.
레그나소 달릴 준비를 함.
일단은 빨리 unlucky라도 해서 300원 땡겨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촉수 1업이라도 눌러주자. 오케이, 오케이. 자, 이 게임이 굴려주고.
에너지는 기본이야.
자, 더블. 그렇지. 아, 다크.
도움이 필요한.
오이구. 자, 요거 3개죠?
준비가 끝났다.
자, 오케이.
나도
자, unlucky 했고, 레어 레이스 하나 나온 건 좋아. 다크만 나오면 돼, 다크만.
도움이 필요한.
다크 버릴 생각 슬슬 해야 되고, 이러면. 그래도 아직 돈 좀 있거든요?
광전사와 혈투 준비되었는가?
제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매직팝 몇 개? 몇 개 안 될 텐데. 4개?
도움이 필요한. 준비가 끝났다.
아.
준비가 끝났다.
자, 18랍 300원까지만 보고, 18랍 끝나고 받는 200원까지는 생각 안 하고, 18랍 300원까지만 보고, 안 나오면 정리하죠. 탱크도 3개야?
전투 준비 완료.
오케이. Dragoon 2개. Dragoon 3개, 히드라 하나, Defiler 하나, Defiler 2개.
준비가 끝났다.
라고 할 뻔했는데,
준비가 끝났다.
아유, 안 나온다. 레어 레이스 3개는 좋았다. 이거는, Dragoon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레그나소 달릴 준비를 함.
힘든가? 아, 간당간당해 보이는데. 아, 돼. 오, 됐다. 뭐야, 파랑님 뭐야, 저거. 오, 다행. 자, 알자리 했고.
준비가 끝났다.
자, 마린 리버. 자, 리버 팔고.
광전사와 혈투 준비되었는가?
일단은 템 하나 박죠? 템 하나, 잠깐만, 일단 Dragoon 보고. 가디언 템 하나 박을게요.
로드 오브 타이스.
템 하나 박고. 아유, 고생. 잠깐만, 야야, 템 박았잖아! 오씨. 아, 벌써 2층까지 했어? 다른 세상에 살고 계시구만요.
공격을 시작하자.
일단 돈 있는 거 다 털어보고. 와, 안 준다. 나 이 정도 하면은 그래도 쓱 해서 몇 편에 100원 받을 줄 알았는데. 마린.
내 너무 protective.
딱! 아, 너무 좋다. 됐다, 됐다. 이러면 됐다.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오케이.
로드 오브 타이스.
자, 20 정도에 14. 요 정도면 먹지 않을까? 그리고 가디언 업이 하나도 없네. 28. 먹지 않을까? 히드라 두 갠데? 뭐, 다크가 미쳤나봐. 안 나와. <laughs> 울트라 두 개. 아칸. 자, 그러면 내가 지금 매직 자리를 하거나 발키리를 뽑아야 되는 거죠, 지금.
내
템플러 박았으니까.
강해지는 기분이야.
겸사겸사 매직 자리 하면서 매편까지 딱 되면 기분이 많이 좋을 것 같은데. 오히려 좋아. 노멀 안 모으는 거. 아, 매편 됐다. <laughs> 어, 씨. 매편 힘들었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
자, 두 개. 아, 이거 아직 두 개야?
공격을 시작하자.
두 개는 조금 빡센데. 자, 여기서 그냥 깔끔하게 발키리 뽑자.
준비가 끝났다.
아, 점. 여기서 탄핵이나 캐리어나 지옥불 나오면 괜찮아요? 아, 쉣.
난 한 놈만 봐.
<laughs> 와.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다.
아니야, 오히려 좋아. 30라 보스 생각하면은, 막을 든든한 친구. 하나 나왔다. 자, 마지막.
강해지는 기분이야.
그렇지. 와, 생각보다 빨리 나왔어. 거기다가 필요한 거 많이 나왔고. 뭐야, 파벳만 있으면 되네. 자, 그럼 벌드뮤, 레이스 스카웃 다 있고, 탱, 아디, 매직 스카웃 다 있고. 자, 파벳에 발키리 들어가면 되죠. 자, 파벳 들어가고, 발키리. 탱 또 3개야? 탱 또 하나 어딨어? 아, 여기 하나 더 있구나. 아예, 감사합니다. 레어 레이스. 스타쉽 됐고, 주작은 왜 안 됐지? 주작도 됐나? 아, 주작도 됐네요. 그 다음에 스타쉽 주작이 됐고, 드라군 있고, 리버 들어가서 인디펜던스 하고, 스인디 주작, 매직자리, R자리 된 거죠.
Independence Independence
네, 남고 보고. 속수를 한 번 더 보죠. 마린, 오케이. 이러면, 다칸이면 이치천년이고, 하나 받고, 그래도 하나 부족하네. 다칸이나 리버 중에 하나 뽑아야 되네요.
도움이 필요한가?
다칸이 없으니까 다스각 지금 안 보는 게 맞고, 비선도 못 보고.
준비가 끝났다.
자, 디파일러 3개, 매직팝에 필요 없고, 레이스 한번 보죠. 발키리.
전투 준비 완료.
아, 매워지네.
끝났다.
남고 여고 악한색.
내 생각을 읽은 건가?
아, 진짜 제발.
아, 드디어 공격을 시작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 비선 안 해서 안 돼 아직.
공격을 시작하자.
아,
내 전사와 달릴 준비를
아니요, 그냥 다칸 받고 붙여가지고 리버 하나 뽑는다는 마인드로 갈까? 다칸 하고 나서 요런거 붙여보면서 캐리어하고 천사하고 뭐 요런거 붙이다 보면 뭐 이렇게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아둔
일단은 탄핵 업글 조금만 더 주고, 가디언 조금 주고, 유령 좀 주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그래서 비선까지 먹고 비선으로 받은 걸로 업글 좀 눌러주면서 31라 이후 좀 안전하게 맞고. 나왔다. 아. 자, 이지천년 됐고, 촉수 디바 들어가야 될 것 같고. 됐네요. 자, 일단 촉수 디바 먼저 들어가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게 모른다는 게 말씀이 아니에요.
비선하고, 그 다음에 발키리 붙여도 되고 마린 붙여도 되죠.
남의 돈 떼는 게 우리는 응원해야 다 알지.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따! 캐리어 좋아. 잠깐만, 이번에 칠레피드 가능한가?
준비가 끝났다.
아, 칠레피드래. 칠야마토. 자, 그러면 레이스 둘에 촉수 둘. 일단 포텐 좋아요. 뭐요? 아, 리버. 자, 리버 3개, 리버 에픽 했고.
내 전사와 달릴 준비를
자, 히드라 다칸.
강해지는 기분이야.
아, 히드라 가디언. 아유, 고생했습니다. 자, 가디언 13업이니까 보자. 봐야 될 듯.
도움이 필요한.
마인 업적은 괜찮아.
아, 쉣. 야, 진짜 칠레피드하게 생겼다. 다스. 그러네. 우리 다스 안 했네. 잠깐만, 벌처 뽑아야 되네, 이러면. 일단. 이제 필요 없고.
그게 모른다는 게 말씀이 아니에요. 남의 돈 떼는 게 우리는 응원해야 다 알지.
다스 됐고. 템 하나 추가. 히드라 합. 그러네. 점드라고 붙였으니까. 아.
갈망
<laughs>
엔젤 게임즈.
아, 엔젤 게임즈 된 거 좋은데.
공격을 시작.
이상해, 게임이 이상해.
아둔 토리다스.
자, 탄핵 2개.
Nuclear launch detected.
좋아요. 남고에서 미치각이나 먹자. 미치각이나 먹자, 미치각이나.
오,
야마토 하나. 약간 가능성? 약간 기대? 기대해도 되나?
전투 준비 완료.
내가 아까 말을 한번 잘못해가지고, 아, 이게 마이크 인식이 좀 잘못됐어. 히드라 스카웃.
도움이 필요합니다.
와, 오리버까지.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 잠깐만. 자, 레어가 내가 지금 5개. 5개 딱 맞긴 해요.
준비가 끝났다.
2개 더 뽑자. 그래갖고 뭐 하나 붙고 뭐 하나 안 붙고 뭐 이런 식으로 되겠지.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응, 자, 이제 하나 붙으면 돼요. 별거 아니야.
도움이 필요합니다.
오케이. 자, 이러면 또 5개죠? 아, 오!
오, 최고야.
자, <laughs> 3개만 더 뽑으면 돼. <laughs> 자, 쉽죠? 3개만 더 뽑으면 돼요. 아주 쉬워요. 별거 없어. 그냥 딱 3개만 뽑으면 돼. 자, 아비터, 파벳, 골리앗, 레이스, 드라군. 아비터, 파벳, 레이스, 골리앗, 드라군. 자, 깔끔하게 3개만. 자, 묻힌 판단, 묻힌 합치기.
말해.
자, 일단 오리버 됐어.
강해지는 기분이야.
전투 준비 완료.
네.
따!
갈나려. 오, 최고야.
오!
공격을 시작하자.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에이씨. 저기서 야마토 뜨면 리버 하나 더 붙여볼라 그랬는데. 어림도 없네요.
내가
강해지는 기분이야.
준비가 끝났다.
Lord of Tides, Lord of Tides, Lord of Tides, Lord of Tides.
이대로라면 승리할 수 있어.
가운데로 야마가 사거리가 길어가지고 이쪽이 더 효율이 좋습니다. 제 생각에는. 아, 질레피드 어디감. 그러니까 지금 야마토 사거리를 보시면 아실텐데 센터에서 치면 요 정도 치잖아. 그럼 얘는 치면 요 정도 치거든요. 근데 거기다 플러스 알파로 여기를 더 때려요. 그래서 사거리가 조금 차이가 납니다. 때리는 시간이. 여기서 계속 때리는 게 은근히 커. 시간이 상당히 깁니다. 까트!
당신은 승리하였습니다.
물론 개인적으로 요 자리를 더 좋아하긴 하는데 여기 막는 여기가 낫겠다 싶었어 나도. 자, 저는 오야마, 아, 좀 아깝다. 오야마 91업에 13,500으로 클리어했고요. 에픽은 두 자리 비고 하나 들어가니까 15에픽으로 클리어했네요. 네, 같이 클리어하신 육송님은 캐리어 3개, 그 다음에 50업, 그 다음에 여왕 3개, 수리검 2개, rapid 3개, 아, rapid 뭐야 이거. <laughs> 속을 뻔. 업글 잘 나누셨네요. 클리어 축하드립니다. 다음 판 가볼게요.